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요번 글 보시니까 순서 찾는 건데 좀 해석이 조금 까다로웠죠? 자, 같이 찬찬히 한번 보실게요. 자, 박스를 보시니까 참 지금 주어가 뭐예요? 자, evolution, 어떤 점진적인 발전이다라는 거예요. 자, 동사를 한번 찾아봅시다. 문장 길어도 괜찮아요. 동사 찬찬히 찾아보니까 produce 있네요. 자, 그러면 요렇게 긴 것들이 전부 다 이 어떤 점진적 발전을 꾸며주고 점진적 발전이란 거는 뭔가를 제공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뭘 제공할까? 음악의 어떤 형태를 제공한다. 그리고 이 음악의 형태가 어떤 건지 또 이렇게 길게 또 꾸며줬어요. 자, 복잡해도 찬찬히 한번 봅시다. 자, 이 발전이란 거는 아, 서부에서 있었던 발전이고, 자, 요런 것은 십칠 세기에, 그렇죠? 후반이네. 자, 그런 십칠 세기 후반에 있었던 서부의 어떤 발전이야. 그쵸? 근데 이런 것은요, 어떤 아이디어. 어떤 아이디어냐면, 아, 음악은 심미적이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 관한 그런 십칠 세기 후반에 서부에 있었던 그런 발전이래요. 자, 뭐다? 음악은 뭐다? 미적이다. 자, 기억이 안 나면 미적인 음악, 요거는 십칠 세기에 있었다. 자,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서부에서 이제 발전을 막 해오고 있었다. 자, 그런 것들이 근데 음악의 형태를 제공했다. 자, 다시 천천히 갈게요. 자, 이 음악의 형태들은요, 뭐냐면, 자, specifically 어떤 특징적으로, 특별히 intended to, 아, 뭔가 이렇게 의도가 되어진 건데 어떻게 의도가 되어야 돼? Be listened to by a knowledgeable public. 아, 굉장히 지식이 많은 그런 대중들, 즉 뭔가 좀 아는 그런 대중들 있잖아요. 박학다식한 그런 교육을 받은 그런 대중들에 의해서 청취가 되어져야 하고, 수동태죠. 자, 그리고 또 음악이라는 것이 performed, 아, 연주가 되어져야 되는 거다라는 거죠. Only 누구에 의해서만? 아, 전문가랑 대가에 의해서만 음악은 연주가 돼야 되고, 그리고 꼭 뭔가 음악을 좀 아는 사람들에 의해서만 이 음악은 청취가 되어져야 돼. 그런 음악의 형태들을 제공했다라는 거예요. 요 발전이. 자, 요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은 이제 첫 글자, 첫 문장씩 보시면서 뭐랑 좀 자연스럽게 이어질까 찾아볼게요. 자, A번을 보시니까 to this extent. 이 정도로, 그쵸? It can be claimed that that 이하가 주장이 되어질 수 있겠다. 자, 주장이 될 만한 거 나올 수 있나요? 요 정도로. 아, 그렇게 자연스럽진 않은데 조금만 더 볼게요. 자, 대부분의 문화가 주어, 그리고 if 여기는 이제 뺄게요. have both, 뭔가 둘 다 가졌대. communal music making이라는 것도 가졌고 both 다음에 A and B 찾아야 되는데 진짜 복잡했죠. 자, 여기서는 사실 A 다음에 지금 걸리는 게 뭐냐면 쌤 찾아볼게요. 아, 요거인 것 같은데, 그쵸?
그러니까 대부분의 문화라는 거는 이렇게 함께 만들어 음악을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거 요것도 가졌고 그리고 좀 특별한 어떤 의식이나 세레모니적인 그런 음악 요 두 개를 다 가졌더라라고 주장이 될 수 있겠대. 어, 요 정도에서. 그럼 요 앞에 이 두 마디가 좀 있었고 좀 정리하는 기분이니까 바로 이 앞에 이렇게 지금 되는 거는 좀 뭔가 어색하다는 생각이 혹시 드세요? 자, 혹시나 이게 어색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도 한 모르겠어요. 애매모호한데요 해도 괜찮아요. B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B번으로 갔더니 자, 그런 공연에 더해서 자, 앞에 그런 공연, 공연을 얘기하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런 이벤트, 공연 없었으니까 일단 B는 아니겠네. 자, 그럼 A번, C번으로 갈게요. 자, C번으로 가봤더니 즉 이런 말이 나왔네요. 즉 특별히 훈련이 된 그런 뮤지션, 음악가들이 perform, 음악을 연주를 하고 그리고 아, the audience, 아, 청중들이 뭐 하기로 지금 예상이 되어지냐면 contemplate, 아, 요거 엄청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뭐를? 그 음악의 어떤 어, aesthetic, 미학을. 아, 음악이란 것은 정말 아, 너무 미적이고 너무 아름다운 거야. 요런 걸 곰곰이 생각해 보도록 이제 기대가 되어지는 게 바로 이 어, 청중이다라는 거죠. 왜? 언제? as는 여기서 때, 자, 그들이 들을 때. 아까 요 얘기 아까 앞에서 하지 않았어요? 박스에서? 박스에서 무슨 얘기했죠? 아, 음악이라는 것은 굉장히 지금 미적이다라는 요 말이 지금 요런 것들의 형태를 가져왔다라고 했잖아요. 뭐 아까 음악은 되게 박식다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들어줘야 되고 음악이라는 거는 요런 대가나 expert 전문가에 의해서만 어, 연주가 돼야 돼. 요 얘기. 요거 그대로 that is 받아가지고 다시 삼 번 C에서 얘기를 해줬네요. 자, 그쵸? 그래서 C로 가는 게 맞아요. 그쵸? 이건 확실하죠. 그러니까 C로 가는 거예요. 자, C로 갔더니 자, it is from this tradition that. 아, 선생님, it is 나오면요. 이제 저 that 찾을 수 있어요. 뭐죠? 강조 구문이죠. 자, 여기 안에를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 자, 이 전통에서부터 왔다고요. 자, 이 전통은 바로 앞에서 얘기한 거예요. 박학다식한 애들만 들어야 되고 그리고 전문가들만 음악을 연주해야 돼. 요 전통. 자, 요 전통에서 왔는데 뭐가? 자, instrumental and vocal form. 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음악의 음, 기구, 음악의 도구, 뭐예요? 음악 도구. 뭔지 알죠? 도구, 음악 도구. <laughs> 자, 뭐 바이올린, 기타 이런 거. 자, 그런 거랑 보컬은 음악의 그 목소리를 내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기악 이렇게 해석을 하고 보컬은 성악 이렇게 해석을 할게요. 자, 기악과 성악이라는 게 현대 서부 문화에서 지금 점진적으로 발전이 된 게 뭐냐면 바로 이 전통에서부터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박학다식한 애들만 듣고 그리고 전문가들만 음악을 연주하는 거 요런 전통에서부터 뭐가 발전이 됐냐면 아, 이런 기악과 성악이 발전했구나 라는 것까지 이끌어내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럼 계속 올라가 볼게요. 전 B가 좀 더 자연스러울까 A가 좀 더 자연스러울까 한번 보면은 자, 그런 공연에 더해서 아까 앞에서 그런 공연이 뭐였죠?
아, 아까 보면은 음 보시니까 아까 뭘 공연했지? 아까 trained된 음악가들만 어떤 공연을 하고 audience들은 되게 뭐 잠잠히 음악을 즐기면서 이렇게 생각해보자 했던 그런 공연. 그쵸? Aesthetical, 아, aesthetical 아, 음악, 요 미적인 음악. 그러니까 이런 미적인 음악의 공연에 더해서 또 어떤 개념이 나오냐면 communal music making, 음악을 함께 만드는. 그쵸? 요번에는 이제 그런 뭐 똑똑한 사람, expert 이런 거 상관없이 다 같이 음악을 만드는 그런 개념을 also 갖고 온 거예요. 자, 느낌 오시나요? 자, 선생님 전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럼 한번 A로 가볼까요? A는 뭐라 그랬죠? 자, 그 정도로 that 이하라는 게 주장이 되어질 수 있겠네요 하면서 대부분의 문화들은 자, have 가지는데 둘 다 가져요. 어, communal music making도 가지고요. 어, 근데 아까 함께 무- 음악을 만드는 그 개념이 여기서 나왔잖아요. 그쵸? 그럼 이거 얘기가 나온 다음에 정리를 하는 이 개념이 뒤로 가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래서 B번으로 갔어요. 그럼 선생님은 C 다음에 B, 그 다음에 A를 잡아서 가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런 공연뿐만 아니라 자, 함께 만드는 음악의 개념이 뚝 튀어나오고 요런 거는 특히 페스티벌에서 연주가 되어지는 거고 요 페스티벌의 얘는 안 그래도 지금 문장 어려우니까 요거는 이제 해석 안 하고 그냥 넘어갈게요. 그쵸? 이 페스티벌의 어떤 예들을 지금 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다, 잠깐만 뒤에만 보시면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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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랑 그리고 다른 세속적인 그런 기념 행사인데 그런 기념 행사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세속적인 행사에서 쓰이는 거. 그게 페스티벌이에요. 그쵸? 그런 페스티벌에서 특히 사용되는 게 뭐다? 아, 함께 음악을 만들어가는 그 개념이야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무래도 아까 미학적인 음악의 그 개념이랑 음악을 함께 만들어가는 그 개념이랑 조금 반대되는 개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선생님 들었거든요. 보시니까 자, 음악이라는 거는 자, Christian church니까 기독교 교회죠. 기독교 교회의 음악이 바로 요 음악의 어떤 한 예로 든 거네요. 그쵸? 함께가 만들어가는 음악. 자, 요런 것이 비슷하게 organized with communal. 자, 아까 이 communal 이거죠? 이거 부사 형태잖아요. 아, 같이 다 함께 같이 이제 조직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음악들이야. 자, 그런 음악이 뭐가 있냐면 어, hymns, 찬송가랑 성가랑 그리고 다른 이거 뭐죠? 예배용의 예배용의 아이템 하면 여기서는 그냥 곡이에요. 그러니까 예배용 곡. 자, 이런 곡들은 sung by 누구에 의해서 불려지는 거냐면 특히 trained 된, 그러니까 이런 성가에 어, 같이 이제 부르는 그런 노래 그런 거를 같이 이렇게 하자 하고 trained 된 그런 사람들, 훈련받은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부르는 그런 노래가 바로 요 communal song이고 요거의 예다라는 거. 자, 이런 거는 뭐 페스티벌이나 교회에서 불린다 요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A로 가봅시다.
자, A로 갔더니 아, 이 정도로 이게 이제 that 이하가 추정이 되겠네. 자, 만약에 뭐 모두가 그런 건 아니다 할지라도 만약에 그런다 해도 자, 대부분의 그런 문화는 그럼 아까 앞에 나왔던 미학의 음악이랑 함께 만드는 그 음악이랑 둘 다 가진다 이 얘기를 하겠죠. 자, 그러니까 communal music making도 가지고 자, 근데 both A and B인데 여기가 A, 자, 여기가 A, 그리고 여기 and부터 여기가 지금 B예요. 자, 함께 만드는 음악 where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고 그리고 또 where the notion of musical talent, 아, 음악적 재능이라는 것은 별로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런 음악, 그런 건 누가 함께 한다? 다 같이 함께 음악을 만들어 나가는 그 개념. 그것도 가지고 대부분의 문화가. 그리고 또 특히 이제 ritual, 어떤 의례 의식적인 혹은 뭐 세레모니적인 그런 음악. 그런 것도 가지는데 그런 건 뭐냐면 특별히 이제 훈련이 되고 특별한 사람만이 이제 뭘 할 수 있는 거죠? 음악을 수행할 수도 있고 또 그곳에서 나머지 사람들은 듣고 그리고 또 참여하고 뭐로서? 그냥 observer, 참여자로서. 자, 요러요러한 개념도 지금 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정리를 해준 게 지금 B에 대한 정리가 여기 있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정답은 C, B, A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 또 다른 지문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